여러분 안녕하세요. 행운의 신 사주풍수연구소의 행운의 신입니다. 많은 분들이 어, 지금 제 멤버십에 가입을 하시려고 하고 또 궁금하신 걸 여쭤보는데 가입을 어떻게 하는지 모르시는 분이 좀 계신 것 같아서 잠시 가입에 대해서 절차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회원은 실버, 골드, 브이아이피, 프리미엄 이렇게 네 단계가 있고요. 일단 제가 영상을 그 사주라든지 풍수에 관심 있는 분들 위주로 해서 어, 재밌고 쉽게 배울 수 있게끔 영상을 올리겠습니다. 자, 주로 주 일, 이 회 올리는데 프리미엄이나 브이아이피 회원한테는 주 이, 삼 회 풍수에 관련된 것도 같이 올리도록 하고요. 여러분들이 많이 좀 가입해 주셔서 어, 풍수나 사주에 특히 뭐 사주명리 이런데 전문적으로 안 하더라도 관심 있는 분들은 멤버십 가입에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가입 절차나 방법은 이렇게 제 영상이 뜨면 어, 아래 행운의 신 사주풍수연구소가 있고 오른쪽에 보면 가입 버튼이 있습니다. 그거 누르시면 되고요. 거기에 따라서 절차가 나옵니다. 자, 이렇게 화면이 바뀌는데 이 채널에 가입하려고 하면 실버, 골드, 브이아이피, 프리미엄 회원 이렇게 되어 있는데 그 중에서 하나 선택해서 누르시면 되고요. 가입하시면 어, 쉽게 그 절차가 핸드폰으로 할 건지 뭐 카카오페이로 할 건지 아니면 어, 뭐 체크카드나 신용카드로 할 건지 나오니까 그대로 하시면 되고요. 오른쪽은 핸드폰인데 핸드폰도 역시 어, 제목 밑에 보면 행운의 신사주 풍수연구소 밑에 구독과 가입 있는데 구독도 해주시고 가입을 눌러서 절차를 따라 주시면 됩니다. 어렵지 않으니까 가입하는 방법 이렇게 간단하게 말씀드렸는데 어, 참고 삼아서 보시고 어, 사주나 풍수에 연구하시거나 아니면 뭐 취미로 이렇게 배우고 싶은 분 아니면 전문적으로 배워보고 싶은 분은 어, 회원에 가입하셔서 제가 올리는 영상을 보시면 됩니다. 물론 뭐 일반 구독자나 시청해 주시는 분들도 감사드리지만 어, 멤버십 회원에 가입하신 분은 다른 절차, 다른 영상 올린다는 점 참고 삼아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신축년 토끼띠 운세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사진을 보면 토끼가 두 마리가 굉장히 앙증맞게 어, 서로 입맞춤을 하고 있는데요. 일단 굉장히 귀여운 모습입니다. 토끼띠는 일반적으로 토끼의 성격을 가지고 다 평가할 수는 없지만 어, 그래도 굉장히 좀 유순하고 예술적인 재능도 뛰어나고 끼도 좀 다분한 편이다. 이렇게 한마디로 정리할 수 있는데요. 자, 그렇다고 하면 신축년에 토끼띠들은 어떠한 운세가 있을지 한번 어, 본격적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토끼띠의 성격을 간단하게 알아보고 신축년이 어떤 것을 의미하는지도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토끼띠에 앞서 사진을 보면 상당히 귀여운데요. 대체로 이상적입니다. 그리고 착한 성격이 많죠. 그러면서도 재치와 유머, 예능적 소질, 기질이 많은 편입니다. 다소 단순한 것을 좋아하지만 순한 편이기 때문에 어, 일반적으로 뭐 모임이나 친구 어떤 어, 그런 부분에서 서로 조직 사이에서 있다 보면 인기가 많은 편이지만 끈기가 약간 부족하고 한 가지 일에 이렇게 몰두하기보다는 이것저것 많은 다양성을 추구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약간 용두사미로 끝날 수 있는 그런 아쉬운 점은 있습니다. 자, 그렇다고 하면 이 신축년 의미는 무엇이냐면, 신축년은 이 신금과 축토의 기운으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일단 천간의 이 신금의 기운이 어, 지지인 이 축토, 그러니까 소띠의 해죠. 소띠는 이 신축년의 신금의 기운을 봤을 때 고장지로 볼 수 있고 묘고로 볼 수 있는데, 물론 뭐 경금이 확실하게 볼 수는 있지만 또 신금도 그러한 기운이 좀 있다고 봅니다. 그래서 이 신금은 좀 예리하고 날카로운 금의 기운인데 이게 고로 들어가기 때문에 물론 묘고라고 같은 말이지만 의미는 약간 다를 수 있습니다. 기운이 잦아들고 또한 이 축토의 기운이 왕해지는 한 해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 토끼띠한테는 재물의 기운이 편재운이 좀 강하게 들어오고요. 어, 남자들한테는 여성의 운이 인연이 좀 많이 들어오지만 실질적으로 커다란 인연은 없다. 왜냐하면 편재의 기운이라서 그렇습니다. 하지만 재물의 기운은 조금 좋아지는 한 해가 될 수 있습니다. 토끼띠는 일단 호랑이띠하고 비슷한 부분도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성향은 목의 기운이기 때문에. 하지만 디테일하게 들어가면 약간 차이가 많이 나는데, 일단 토끼띠는 좀 순하면서 단순합니다. 순하면서 단순하고 앞서 말씀드렸듯이 끈기가 좀 부족한 부분이 있는데, 어쨌든 예술적인 재능이라든지 또한 도화살 기운도 좀 같이 갖고 있기 때문에 이상적이라든지 아니면 예술성은 좀 뛰어난 편이다. 그리고 다양성을 좀 추구하고요. 어, 끈기가 부족한 대신에 이것저것 많이 하려고 하는 어, 모험 정신은 없지만 실험 정신, 도전하는 거 그런 거는 좀 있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그렇다고 하면 이 토끼띠는 어떤 띠하고 좀 인연이 있는지, 일단 뭐 삼합의 기운으로 봤을 때는 돼지띠와 양띠하고는 인연이 있고요. 좀 뭐 보통이라고 하면 용띠와 개띠는 좀 보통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다만 개띠하고는 또 뭐 합적인 그 부분은 아주 나쁜 건 아니지만 일단 서로 그래도 합은 되지만 목국 토의 기운이 작용해서 완전히 좋다고 볼 수는 없습니다.
자, 그렇다고 하면 가장 안 좋은 거는 원숭이띠는 어, 토끼띠하고 원숭이띠가 있으면 귀문살이 어, 발동이 되기 때문에 그러한 부분이 있고 또 원진 귀문 같이 작동을 하기 때문에 처음에는 맞는 것 같지만 어, 서로는 나중에 조금 또 등을 돌리는 사이가 될 수 있습니다. 닭띠하고는 완전히 상충살이 있기 때문에 어, 뭐 띠궁합이라든지 이런 거 볼 때는 그다지 좋게는 안 봅니다. 쥐띠도 형살이 껴 있어서 물론 뭐 수, 수생목 그런 기운으로 봤을 때 어, 수의 기운이 목의 기운을 생하는 부분이 있지만 처음에는 좀 맞는 것 같아도 결국에는 어, 좀 안 좋은 사이가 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원숭이, 닭띠, 쥐띠는 그다지 토끼띠하고 잘 맞는 것은 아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그럼 각 연도별로 약간의 좀 차이가 있기 때문에 그러한 부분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 모든 띠는 똑같은 띠라고 하더라도 다섯 종류가 있습니다.
물론 뭐 이것은 어, 좀 더 사주의 전반적인 기운과 상생 상극의 기운을 잘 살펴봐야만이 좀 더 정확하게 알 수는 있습니다.
다섯 종류가 있기 때문에 거기에 따라서 조금씩 달라집니다. 어, 을묘년이 천구백칠십오 년이고 정묘가 천구백팔십칠, 기묘년생은 천구백구십구와 천구백삼십구, 신묘 천구백오십일, 계묘 천구백육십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큰 틀에서 지금 말씀드리는 것이기 때문에 그러한 부분에서는 일단 이 정도만 참고하신다고 하더라도 여러분들이 쉽게 아, 나하고 잘 아, 맞지 않는 궁합은 무엇일까?
어, 제가 지난번에 호랑이띠 할 때 임인생을 잘못 표기해서 천구백육십사 년으로 잘못 표기했는데 임인생은 천구백육십이 년이란 점, 혹시 이걸 또 임인생께서 보신다고 하면
나하고 안 맞는 사람은 어떨까? 이 정도는 여러분들이 쉽게 파악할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그때 잠깐 제가 어, 헷갈려서 그렇게 했다는 점 여러분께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토끼띠하고 호랑이띠, 인묘 똑같은 목의 기운이다 보니까 근본적으로 비슷한 부분도 있고 겹치는 부분도 있습니다. 그래서 약간 호랑이띠하고도 겹치는 것도 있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자, 그렇지만 토끼띠들은 이천이십일 년 운세가 전반적으로 재물의 기운이 가장 좋은 한 해가 되고, 남성들은 뭐 여성과 인연은 있겠지만 어, 실제로 아주 내 사람이다, 나하고 찰떡궁합이다 이런 거보다는 어, 좀 스쳐 지나가는 바람일 수 있는 그런 경향이 크고요. 어, 다만 뭐 남자들이 만약에 결혼을 안 한 사람들이 있다, 아니면 재혼하려고 하는 사람이 있다 하면 여성과 인연이 있다고 봅니다. 건강상에는 문제가 좀 있고요. 부동산 계약이나 사업운에서는 나쁘진 않지만 어, 남녀 사이는 약간 서로에게도 또 소원해지는 한 해가 될 수 있다. 이런 점은 참고 삼아서 여러분들이 기억하셔야 되겠습니다. 자, 을묘년생 천구백칠십오 년 조금 어, 디테일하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남자가 만약에 자기가 태어났는데 어, 예를 들어서 을묘년생이 을이나 갑의 일간으로 태어났다고 하면 어, 재물의 기운도 좋고 또 관운도 들어와서 승진운이 있습니다. 그래서 을묘년생한테는 어, 신축년이 그래도 나름대로 나쁘지는 않다, 이렇게 보여지고, 또 재물의 기운도 좋아지기 때문에 그런 또한에서 여러분들께서 봤을 때는 그래도 좋은 한 해가 될 수 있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다만 여자는 새로운 남자에게 인연이 있지만 어, 네, 본 남편의 기운은 아니고요. 어, 남자도 뭐 제가 말씀드렸지만 어, 여자한테도 신축년에는 남자운이 들어오지만 어, 일단 본 남편의 기운하고는 어, 좀 다른 애인 같은 남자가 올 가능성이 있고요. 남편의 직업은 관은 특히 군인이나 경찰, 의사 이런 사람들한테는 좋은 한 해가 될 수 있다. 그래서 어, 을미년생이 혹시 남편이 의사나 군인, 경찰, 뭐 판검사라고 하면 승진운도 같이 올 수 있는 한 해가 되겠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자, 정묘년생 천구백팔십칠 년생이고 결혼할 때가 됐는데 미혼자는 결혼은 오지만 어, 여자를 많이 만날 수 있는 한 해가 됩니다. 다만 스쳐 지나가는 바람일 수가 있고요. 어, 혹시 뭐 투자나 뭐 그러니까 주식이 됐든 뭐 코인이 됐든 이런 투자에 관심 있는 사람들, 그 사람들은 한 해 좋은 어, 재물의 기운은 오지만 혹시라도 뭐 주위의 사람들을 너무 말만 믿고 투자를 하지 말고 꼼꼼하게 따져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부동산 계약에도 좋은 운이 온다 보여집니다. 여자는 뭐 재물의 기운이 상승하는 건 맞지만 어, 남편이 혹시 또 다른 여자 이렇게 바람을 피울 수 있는 그런 기운도 있다. 그래서 나이가 삼십 대 이제 중반으로 접어드는 해인데 약간 남편하고 소원해질 수도 있습니다. 그런 부분이 있다는 점 참고하시면 되고, 구십구 년생은 기묘생인데 뭐 아직 나이가 어리기 때문에 어 뭐 크게 뭐 달라지지는 않겠지만 학생들이 많을 텐데 어 새로운 일이나 뭐 예술 문화 아니면 음악 뭐 이런 쪽으로 관심을 많이 갖는 한 해가 되겠고요. 삼십구 년생 남자분은 소화기 계통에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 위장 계통에 그 꾸준한 가-, 관심을 갖고 건강을 잘 챙기셔야 되겠습니다. 왜냐하면 나이도 이제 팔십 대 중반으로 접어들었기 때문에 그러한 부분이 있고요. 여성은 구십구 년생은 남친과 사이가 소원해지거나 새로운 남친이 생길 수 있는 한 해입니다. 그래서 인연이 바뀔 수 있죠. 뭐 아직 뭐 이십 대 초반이니까 당연히 그럴 수가 있고요. 삼십구 년생은 남편의 건강운이 안 좋아질 수 있고 재물의 손실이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좀 그러한 부분에 투자라든지 뭐 새로운 일을 벌리기보다는 지키는 쪽으로 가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신묘년, 신묘년 천구백오십일 년이면 육이오 전쟁 때죠. 남자 같은 경우는 그때 태어나신 분들은 뭐, 어, 굉장히 뭐 지금 이제 칠십을 바라보는 나이이기 때문에 칠십 이제 넘고, 어, 이제는 뭐 인생의 후반부를 확실하게 준비를 하셔야 되는데, 친구나 동료, 아는 사람하고 돈 거래하면 약간 손실을 입을 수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돈은 돈은 한, 한 해가 돼서 금전은 나빠지진 않겠지만 잘못 거래하면 금전적인 손실을 입을 수 있다. 그래서 투자할 때나 아니면 친구 말만 믿고 어떤 것을 투자하신다든지 그런 거는 가급적 안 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여성분 신미후생 같은 경우는 부동산 계약을 할 때 좀 더 신경을 쓰고 꼼꼼하게 확인하고 챙겨 보셔야 되겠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어, 혹시라도 다른 사람 말만 믿고 계약을 하다 보면 어, 약간 손실을 입을 수 있는 그런 기운이 있으니까 그거는 꼼꼼히 따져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계묘생 부동산 남자, 계묘생 토끼띠 남자분들은 뭐 어쨌든 지금 육십을 이제 바라보는 나이가 됐기 때문에 어 혹시라도 뭐 투자가 잘못돼 버리면 큰 타격을 다시 회복하는데 어려운 점이 있기 때문에 그러한 부분을 좀 잘 꼼꼼하게 확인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너무 과도한 투자는 하지 마시고 재물의 기운은 나쁘지 않고 또 문서운 또한 들어오긴 하지만 잘 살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육십삼 년생 여자분 부동산 계약운은 좋은 편입니다. 한편 뭐 누구나 다 뭐 잘 하려고 하겠지만 너무 친구나 지인 말만 듣는다고 하면 역시 계묘생도 어, 그러한 부분에서 약간 손실을 입을 수가 있고요. 또 문서 계약할 때 한 번 더 체크해서 꼼꼼하게 따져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전반적으로 같은 토끼띠지만 연도별로 좀 조금 조금씩 다른 부분을 말씀을 드렸는데 큰 틀에서는 비슷한 점이 많지만 각 연도별로 조금씩 다르다는 점을 여러분께서 참고하셔야 될 것입니다. 이렇게 해서 전반적으로 토끼띠의 신축년 운세를 살펴봤습니다. 물론 뭐 이게 백 퍼센트 다 맞는 건 아니지만 큰 틀에서 말씀드린 것이라서 나머지는 각 사주별로 타고난 팔자에 따라서 조금씩 달라지지만 그렇다고 하더라도 어, 토끼띠들의 전반적인 신축년 운세이기 때문에 재미삼아 봐주시기 바라고요. 어, 여러분들 신축년 한 해 복 받으시고 모든 게 다 잘 되시고 대박 나시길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아울러서 어, 혹시 사주 배우고 싶으신 분, 멤버십에 관심 있는 분들은 멤버십 회원에도 가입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